나 지금 스크린 캡쳐 할 수도 있어 약간 눈물 날 려고, 하 거든 엄엄엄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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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여기 가자. 들어오고 싶으시면 아야야야야야야 내 집? 어.. 와도돼 와도돼 이거만 내가 먹으면 돼 여기 들어오시면은 깜짝 선물 내가 왕년에 팀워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있잖아 딱 보이는데 하면은 애들이 부수고 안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문을 열었을 때잘안 보여 이런데 근데 이게 발동이 되려나? 그거는 모르겠네. 안 된다. 아니 된다. 네가 그렇게 잘 쏴? 우리, 우리 팀이잖아. 잠만? 나 봤어? 나 봤어? 아나 독가스로 이겼어! 대박! 야 이거 존나웃나다 잠시만 잠시만 커버해줄게 얼굴 빨개졌다고? 나좀 아, 빨개질 뻔했도 저거 계속 들으면 빨개질 듯 쪽팔리잖아. 밑으로 가서 갑발을 훔쳐야겠다. 어, 살려있네. <목소리> 아캐이그스무장이야 아, 이새끼이곳이이거 어, 먹으러 온이고 너네 이거이거먹이야이캐리 이곳은 이곳은 이 이곳은 이이거은 이곳은 이곳이이 아니, 아니, 아니 아. 살림인데 그냥 이 어차피 못 들어온다. 들어오네. 나, 나, 얘뒤에 잇. a t t 이거, 이거 이거, the k 거 l l l s 그래 내, 내 여기 내가 내몸 동아리를 막고 있을게 걔를 죽여! 나눈 감긴다 나눈 감긴다! 내, 내 여기 문 닫았어 문 열어줄까? 오케이. 야 이거 살리라 아 이거 한건한거 같은데. 아 기분 너무 좋고 방금 <laughs> 음, 야 그런 거 어? 조정하면 안 돼, 쏭아. 아 조용히 스무스하게 넘어가야 돼. 오케이 오케이. 왔어. 아이고 네, 내 생각에는 이제 코스틱이 너무 좋은 것 같아 한번 후원할 때 한번 틀어봐야겠다고 알았다 하나 더의 시체가 밖에 있거든? 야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 사람 왔다. and the barrel added 10 seconds removed and independent target i'm taking fire successfully the enemy take a deep breath we're down one what a waste we are all ah taiko 야야야, 아, 두 명이다. 이거 안 된다, 안 된다, 안, 안 돼. 이거 내, 저기 서브젝트 있거든. 서브젝트 이용해야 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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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저놈의 노래를 내가 왜 불러가지고... 야, 이거... 이것도 유튜브로 만들어야겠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 생방송으로 보고 싶으시다면, 트위치에서 로나 언더바를 검색하세요. 감사합니다.